그대 이제 울지 말아요. 그대 이제 힘들어 말아요. 내가 아는 그대 얼굴은 웃는 모습이 더 예쁘죠. 그래요, 많이 힘들었죠. 내가 힘이 못 되었죠. 알아요, 이기적이었죠. 그대 한숨을 못 쉬었죠. 밤하늘 비추는 별들과 분홍빛 피어난 꽃까지 당신에게 선물할게요. 밤하늘 따뜻한 선율과 부근이 안기는 멜로디 당신에게 선물할게요. 밤하늘 비추는 별들과 분홍빛 피어난 꽃까지 당신에게 선물할게요. 밤하늘 따뜻한 선율과 부근이 안기는 멜로디 당신에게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선물할게요.
위브들 너무 일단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인데 멘트를 많이 하네요, 생각보다. 이 곡이 처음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저 이제 부모님을 생각하며 쓴 곡이에요. 이 곡이 이제 부모님을 생각하며 쓴 곡이고, 여기 계신 아마 모든 분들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 딸들이겠죠? 아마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 딸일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그분들, 우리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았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멤버들 5명 대신해서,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신 모든 분들을 대신해서 대표로 전해드릴게요. 사랑하는 어머니, 사랑하는 아버지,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지금 시간이 좀 오버되긴 했는데 덧붙여서 한마디만 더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온전히 그냥 우리 나머지 동생들한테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이제는 멤버라는 말도 그것보다 더 가까운 말이 필요할 정도로 서로 마음도 너무 잘 맞고 지금까지 잘 해왔어요. 내 동생들, 우리 같이 이렇게 함께 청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동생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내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 이거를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는 게, 동생들이 내가 어디가 좀 아프고 내가 좀 몸이 힘들어도 나머지 4명이 그 아픈 친구를 안아주고 손 잡아줄 수 있는 나머지 4명이 있다는 걸 동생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우리 멤버들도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세요.
이제 나 혼자라고? 나 혼자야. 우선 우리 멤버보다는 이제 거의 뭐 이제 가족 사이인데요, 진짜. 너무 오랜 시간을 같이 지냈고 많은 시간을 같이 지냈는데 한 땀 한 땀 변하지도 않고 제 곁에서 늘 듬직하고 좋은 형들이 되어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오늘 우리 어머니도 저기 멀리서 혼자 또 대중교통 타고 오셨거든요, 힘들게. 또 엄마한테 고맙다는 얘기하고 싶고, 또 우리 뮤들들도 이렇게 오랜만에 공연했는데 이렇게 많이 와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원위의 운명론자로서 오늘 이렇게 힘든 시국에 이것을 또 이겨내고 이렇게 저희를 보러 와주신 우리 사랑하는 위브들께 정말 이거는 정말 운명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저기 1층 저기 계세요. 네, 너무 사랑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좀 진짜 정말 행복하게 이렇게 즐겼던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연습을 막 지하에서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멤버들이 다 우울해 있었는데 오늘만큼은 정말 행복한 그런 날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사실 뭐 위브들 여기 와준 관객분들한테는 정말 사실 많이 표현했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내내 또 표현했고 위브들한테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잘 말하는 것 같은데 우리 멤버들한테는 사실 너무 낯간지럽기도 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고맙다는 말을 잘 못하고 지내는 것 같아요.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요. 이렇게 멋지게 저희 10대를 시작해서 20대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제가 좀 말썽 피우고 좀 그래도 <laughs> 귀엽게 봐주시고 우리 40살 때 여기서 한번 제가 40살 되는 날 한번 공연을 해보죠. <laughs> 어때요? 괜찮아요?
좋아요.
그러면 약 20년 뒤쯤 되네요.
좋아요.
그때는 여기서 안 하고 돔 갈 건데.
좋아요. 어디든.
아니 근데 그러면 좀 예스 서울 감독님 슬퍼하시고.
죄송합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도 하고 2차로 이제 그걸 간다 뭐 이런 의미지.
네. 네.
또 너무.
네.
자, 우리 하린이도.
울어, 아까부터 계속. <laughs>
네. 일단 단 한 번도 공연하면서 이런 적이 없었는데 처음이네요. 되게 스스로에게 난감하기도 하고 되게 오감이 교차하는데 맞나? 일단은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 사실 어디 계신지는 잘 안 보이지만 어디 계시겠죠?
저기 이제 한 오른쪽 좀에 있어요.
아, 그쪽에 계시는군요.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정말 늘 죄송하고 늘 감사드리고 늘 고마웠고 늘 사랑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늘 응원해주는 우리 위브들 정말 너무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멋있는 드러머가 될게요. 감사합니다.
각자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니, 각자 저희들 이렇게 지금 선물하고 싶은 사람들을 얘기해봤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분들 그리고 관객들 마음속에도 선물하고 싶은 사람이 떠오르나요? 그분께 오늘은 또 감사를 또 감사 인사를 드리는 또 하루가 되길 바래요.
네. 저는 오늘 일단은 참 감사한 분이 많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위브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